맛있겠다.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뭐 하는 거야?
재미로 한번.
음, 음, 미나리 너무 맛있다.
미나리가 있어?
이게 미나리잖아. 응. 나는 온 적이 없어.
과일이랑 시리얼이랑 같이 먹어. 어, 블루베리랑 딸기랑 이런 거 같이 섞어서.
맛있겠다. 도회적이잖아. 아, 이- 이런 것들.
우리 엄마도 그거 걱정하더라고.
했어요. 근데 내가 이걸 너무 심취해가지고 뭐지?
어.
왜? 왜 타자로 쳐? 그러니까 타자로 이렇게 친 거야.
동영상이야.
여기 너무 좋다.
준비하려고. 어서오세요. 이걸 한 개, 이 두 개를, 이 백을 그냥 여기 옆에다가 똑같이 놓고.
응,
아니 아니 위미 위미. 어, 근데 이거 하나 더 어디 있지?
잘하고 있다.
어, 뜨거.
뜨거워?
밥, 밥 먹을 사람.
저요.
용이.
네 개.
다섯 개 주세요. 다섯 개.
나 안 먹을 거야.
네 개 주세요.
다이어트 중.
언니 밥 먹을 거야? 어. 세 개만 드시면 돼. 언니랑 나랑 밥 닭도리탕에?
고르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골라.
그거 냉 면은 넣잖아. 그거 잡채할 때 면은 뭐지? 당면.
어.
닭도리탕에 당면인다고? 안동이니까 찜닭이어서 그런가 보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는
야, 대전에 확진자 많이 나왔다는데.
그래서 사촌 동생 돌잔치 취소했대.
그래.
뭘?
볼게요.
어.
좀만. 그래야 아니 그냥 얹어서 먹으면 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뭘 얹어.
이거 수저로.
맵지
이거 줄 뜯어서. 근데 원래 정수는 여기에 뿌려.
이제 여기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시아라 손은 왜 안 흔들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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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 섭섭하겠는데 제가 먼저 왔는데.
시어라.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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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되게 느릿느릿한 게 너무 귀여워.
응.
혓바닥 내밀어.